우리 아기 왜 이렇게 신났어?
도경이 좋아? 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아? 기분 좋아요? 뭐가 많이 생겨났습니다. 베이비룸에 아니구나. <laughs> 지금 추가된 게 요거? 그리고 저 소프트 의자. 너무 많아서 좀 위에도 빼놨어요. 애기는 지금 뭐 이렇게 신나는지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 좋아요? 도경이 좋아요? 기분 좋아? 다리가 바빠요. 발진이 날라 그래서 살짝 여기 꽉 매지 않았어요. 기분 좋아? 이제 옹알이도 엄청 하고 반디집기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이렇게 좋아? 근데 아직 터미타임을 너무 못해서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
뭐 이렇게 바빠요? 도경아, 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아요. 아가 일어나. 일어나서 맘마 먹어야지. 맘마 먹자. 도경아, 일어나세요. 맘마 먹자. 일어났어? 일어났어요? 어구, 불편해. 밥 먹자. 잘 거야, 도경이? 일어났죠? 뭐해? <laughs> 옷 다 올라가잖아.
<laughs> 도경이? 밥을 먹고 있어요. 우연일 수도 있지만 이제 아기가 울다가도 요 쿠션을 설치, 그러니까 연결을 해주면 이걸 꽂아주기 전에 울음이 조금 그치는 편이에요. 저만 느낀 게 아니라 남편도 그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수면 인식하는 것처럼 밥 먹을 때 패턴이 똑같아서 그런지 이걸 하면 밥을 안 주는 걸 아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이거 쿠션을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거든요. 많으면 3번? 왜냐면 유축 수유를 주거나 분유를 먹을 때만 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 하진 않아요. 근데도 아기가 매일매일 그렇게 하니까 이제 아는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잘 놀고 한 2, 30분 자다가 배가 고팠는지 일어났어요. 천천히 먹어. <laughs> 160을 주는데 한 느리게 먹어야 7, 8분? 거의 4, 5분이면 다 먹는 것 같아요. 직수할 때는 캑캑거리기도 하는데 이상하게 이거는 되게 잘 먹고 빨리 먹어요. 젖병으로 먹으면. 혼합수유 중인데 아직까지는 아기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하지 않았고 다 잘 먹어줘서 아직은 편하게 수유를 하고 있어요. 이게 더 힘들다는 분도 있는데 저는 혼합이 익숙해지니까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기분 좋아? 카메라 볼 줄 알아? <laughs> 기분 좋아요? 누군 기분 좋아요? 그랬죠? 신났죠? 부끄러워? 왜 안 해? 실컷 하다가 왜 안 해, 옹알이?
아니, 안 돼, 손 안 돼. <laughs> 손 아니야. 아꿍, 아꿍, 까꿍. 우구구구구구. 우구구구구, 이거 아니야, 아니야. 안 돼. <laughs> 어떻게 웃는 거야, 우는 거야? 아꿍, 아꿍, 아꿍. 옳지, 잘한다. 터미타임 하느라 힘들었어? 그랬죠. 많이 힘들었어? 힘들었어? 아그 졸려. 아그 졸려. 힘들어. 어이구, 힘들었죠? 힘들어? 재밌었어? 기분 좋아? 기분 좋아? 왜 정색해? 웃어봐. 어쭈? 기분 좋아? 힘들어? 아니, 아니, 이렇게 흔드는 거. 아니, 아니, 이렇게 흔드는 거야. 이렇게 흔드는 거야. 아니야. 옳지, 그렇게 흔드는 거.
<laughs>